외식 물가가 천정부지로 올랐습니다. 요즘처럼 더운 날씨에 많이 먹는 냉면 한 그릇도 서울 평균 가격이 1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술맛여행놈 기자입니다.
네, 접니다. 오리들은 물속에서 헤엄을 치고 주정뱅이들은 술집에 앉아 더위를 달랩니다. 낮 기온이 오르면서 더욱 찾게 되는 냉면, 숨이 턱 막힐 만큼 오른 가격에 사먹길 주저하게 됩니다. 로또가 된다면 모를까 너무 부담스러워요. 너무 비싸서 마트 냉면을 사다가 해먹어봤는데 맛이 안 나서 역시 비빔면이 짱이구나 합니다. 이렇게 계속 물가가 오르면 외식을 줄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실제로 지난달 서울 지역의 냉면값 평균은 10,192원을 기록해 처음으로 10,000원대를 넘겼습니다. 1년 전보다 9.5% 오른 가격으로 이제 서울에서 10,000원짜리 한 장으로 냉면 한 그릇 먹기도 어려워졌습니다. 빰빠바밤. 지난주 평양냉면 하면 빠질 수 없는 을지로 사가역 4번 출구에서 약 100m 거리에 위치한 우래옥을 다녀왔습니다. 1946년에 개업을 했는데 지금까지 이토록 인기가 좋은 식당이라니 이 점은 정말 존경스럽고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평일 점심시간에 도착을 했는데 대기 66팀에 대기 예상시간은 52분이었으니 한 팀당 2명으로만 계산해봐도 66 곱하기 2는 66에 36 루트 133명이 대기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1층에 대기 순번을 노트에 적어서 기다렸던 것 같은데 지금은 테이블링으로 원격 줄서기가 가능합니다. 반드시 매장 입구에 설치된 키오스크에 노출되는 대기 확정 코드 번호를 입력해야 최종 접수가 됩니다. 언제부턴가 매년 두세 번은 찾고 있는 우래옥을 올해 첫 방문을 했습니다. 주변에 우래옥을 좋아하는 지인들이 많아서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방문을 하고 있는데 제 비루한 혓바닥은 평양냉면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 입에 안 맞는다고 다른 사람 취향을 무시하지 않고 인정하고 존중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제가 뭐 맛에 대해서 할 말이 뭐 맛도 잘 모르고. 2022년 5월 20일 오후 1시 1분 우래옥의 평양냉면의 가격은 16,000원이었습니다. 16,000원. 작년은 기억이 잘 안 나고 19년도에 13,000원, 2000년도에 14,000원으로 미루어 봤을 때 최근 몇 년간은 매년 1,000원씩의 인상이 있었습니다. 이런 추세로 가면 2046년에 5만원이 될 것 같아요. 최근 우래옥 평냉 육수에 빠져 숨도 못 쉰다는 지인을 포함해 저희 4명은 우래옥에 도착해 1시간 정도 대기를 하고 감격스럽게 실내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우래옥의 큼직한 테이블과 미도파 백화점 뺨치는 친절한 접객은 확실히 인상적입니다. 제 경험상 아무리 바쁠 때 와도 서비스에 불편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고 부러웠던 적은 몇 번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냉면만 주문해서 선불로 계산을 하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서 침투한 불고기의 달짝지근한 냄새가 부러웠고 여유롭게 후불 계산이 더 부러웠습니다. 저는 우래옥에서 불고기는 딱 한 번 먹어봤는데 그건 뒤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선불 후불 계산이 살짝 이해가 안 되었는데 이게 생각을 해보면 냉면 먹는 손님이 월등히 많으니 다 먹고 계산에 손님이 몰리면 또 불편한 대기줄이 생길 거고 그러니 이 정책이 손님들에게 더욱 편리한 것 같습니다. 여튼 평양냉면 4개를 주문했고 선불로 계산을 했고 총 금액은 64,000원이었습니다. 비쌉니다. 가볍게 냉면이나 한 그릇 마시자 할 수 없을 정도로 비쌉니다.
하지만 그냥 보이는 가격만 보고 비싸다고 할 순 없는데 육수에 한우가 들어가고 배추김치, 고춧가루 등 식재료를 국내산만을 사용하기에 비싼 건 알겠는데 그래도 솔직히 비쌉니다. 조미료 푼 육수 사용해서 만든 냉면 8, 9천원 받는 식당 생각하면 또 이해가 가긴 하지만 비싼 건 사실입니다. 이 냉면이 입에 너무 잘 맞으신 분들께는 그래도 그만한 값어치가 있겠고 저는 잘 안 맞아서 체감상 더 비싸게 느껴집니다. 다만 우래옥에서 와달라고 한 적도 없고 그곳에서 정한 가격은 공개가 되어 있기에 선택은 본인이 하면 됩니다. 평양냉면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의정부 계열의 을지면옥 냉면 가격은 13,000원입니다. 제 입맛엔 우래옥의 평냉은 육향이 강하고 진해서 마치 갈비탕을 냉장고에 넣어뒀다 먹는 맛이고 을지면옥은 뭔가 밍밍한 소금물의 맛이 느껴져서 가격을 차치하고 맛만 보고 둘 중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우래옥이 낫습니다. 하지만 을지면옥의 매력 터지는 양념장에 찍어먹는 돼지고기 편육은 아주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평양냉면에 민감하신 분들이 가끔 계신데 반박시 님의 의견이 전적으로 맞습니다. 전 잘 모릅니다. 우래옥은 나름 넓은 주차장이 있지만 손님이 몰리는 시간엔 바깥 도로까지 차가 줄을 서서 움직이질 못합니다. 그리고 이날 1시간의 대기시간이 있어서 근처 커피숍을 가봤는데 역시나 손님들로 만석입니다. 골목 하나를 넘어가면 대복 슈퍼가 있는데 여기 테이블도 있고 자리도 있었습니다. 저희는 5분 7분 정도 걸어 청계천 쪽으로 나가서 국민은행 청계점 부근에 위치한 한 가게를 찾았습니다. 야외 테이블도 있어서 시원한 커피나 맥주 하나 마시면서 기다리기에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냉 박카스를 파는 곳은 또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오, 신박해. 우래옥의 불고기는 1인분 37,000원, 보건옥은 17,000원으로 두 가격은 117.6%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에 보건옥에서 불고기를 먹고 우래옥에 가서 냉면을 먹는 코스가 있던데 보건옥의 불고기가 입에 잘 맞으면 아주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무서운 가격 차이가 있지만 당연하겠지만 우래옥의 불고기가 압도적으로 맛이 좋습니다. 보건옥은 평소 집에서 먹던 불고기의 맛이라면 우래옥은 채소 따윈 없이 진하게 느껴지는 고기 본연의 맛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저라면 한 번의 외식을 줄이더라도 우래옥의 불고기를 선택할 것 같은데 비쌉니다. 다만 보건옥은 불고기보다는 메뉴판에 없는 등심 주물럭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평냉과 같은 가격인 16,000원 우래옥의 육개장입니다. 예상치 못하게 여기 육개장 아주 아주 맛있었는데 처음엔 약간 심심한 맛이 나는데 조금 먹다 보면 입안 가득 퍼지는 진득함과 칼칼함 그리고 감칠맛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장국밥은 고기도 꽤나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데 의외로 냉면보다 저렴한 15,000원입니다. 갈비탕에 뼈 없는 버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치말이 냉면 또한 냉면과 같은 가격인 16,000원으로 평냉에 김치와 밥 그리고 참기름을 넣은 맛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구법. 집 뒤에 있는 높이 114m 초안산을 20m 정도 오르니 아카시아 꽃 떨어지며 향기 가득한 공기가 좋았고 오랜만에 힘겨운 등반을 마치고 내려와 뚱보냉면에 방문해 살얼음 가득 칡냉면 한 그릇 먹으니 이 세상 가장 시원하고 행복한 맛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결론, 등산 후 내려와서 집 근처 가장 좋아하는 냉면집에서 한 그릇 마시는 게 제일이다. 끝.